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오늘도 아침 조회할게요. 오늘은 그리고 먼저 미리 말씀을 드릴게, 지금까지 아침 조회를 매일매일 찍었는데 이제 기말고사도 다가오고 좀 많이 바빠서 앞으로 매일매일 올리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올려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 같이 좀 이야기 해봤으면 좋은 주제로 좀 오늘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제가 기술 과목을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기술교사로서 수업을 하다 보면은 기술과 반드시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는 과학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제로는 과학보다도 경제 파트가 훨씬 더 기술과 관련이 깊어요. 그래서 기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하면은 현재 상황 또는 여러 가지 경제학 용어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과 기초적인 대화를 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렇다 해서 수업 시간에 이런 걸 다 일일이 말하면은 이게 어떤 수업인지 살짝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일단 그 어떤 이야기보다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해주고, 그래서 앞으로 조금 아침 조회 때 여러분들에게 좀 알았으면 좋겠는 경제학적 용어들도 이야기하면서 그냥 경제학적 용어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것과 산업과의 관련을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걸 좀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한번 좀 같이 좀 들어보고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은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물가가 올라가는 거야. 예전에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이 있다. 아이, 검은색은 안 어울리네. 아이스크림 하나를 사 먹고 싶어요. 아이스크림을 하나를 사 먹고 싶으면 예전에는 1,000원이라는 돈을 줘야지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다면은 이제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데 1,200원이 필요하게 된다. 그 말은 우리가 아이스크림 사 먹을 때 더 큰 돈이 필요하게 됐다. 이런 걸 우리가 아이스크림이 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의 물건들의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걸 우리는 쉽게 말하면 인플레이션이라 불러요. 자, 인플레이션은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물가라는 거는 물건 가격의 줄임말이라는 거 그 정도는 알겠지. 그럼 물가가 왜 오르냐? 물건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과 비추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으니까 한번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왜 물건의 가격이 올라갔는지 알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때문에 올라가요. 물건의 가격이라는 거는 당연히 물건이 있을 거고요.
가격이라고 말하는 건 쉽게 말하면 돈이 있을 거잖아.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흔해지고 어떤 게 더 귀중해졌느냐에 대한 개념과 똑같아요. 쉽게 말하면은 돈이 세상에 많아지잖아. 돈이 많아지면은 돈과 물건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해지겠지? 돈이 많아지면은 돈보다 물건이 더 귀중해지니까 그럼 물건의 가격이 올라요. 쉽게 말하면 그런 거야. 쉽게 말해서 전 세계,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돈이 100만큼 있었는데 돈이 갑자기 돈이 200만큼으로 돈 자체가 많아졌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돈이라고 말하는 거는 돈의 목적은 물건과 교환을 할 수 있는 교환수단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흔해지면은 당연히 돈에 맞춰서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그래서 첫 번째, 돈이 흔해지면 물건의 가격이 오른다. 여기까지 이해할 만하죠. 두 번째로는 물건이 귀해져요. 물건이 귀해져. 예를 들어서 물건이 여러 가지 상황 때 물건이 조금만 만든다. 그래도 물건의 가격은 높아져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전 세계 모든 물건이 쉽게 말하면 지금 전 세계의 물건이 총 100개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됐더니 물건이 더 이상 여러 가지 상황 때 물건이 100개가 아니라 50개밖에 만들 수가 없게 된 상황이 됐다 해봐. 그럼 물건이 귀해졌잖아. 근데 돈은 그러면 상대적으로 많고 물건은 적네? 그러면은 상대적인 가치로 보면은 물건의 가격이 두 배만큼 비싸져야지만 말이 된다고. 두 가지 이해돼요? 이 말은 반대로 하면은 우리가 돈이 귀중해지면은 물건의 가격은, 돈이 귀중해지면은 물건의 가격은 싸지는 거고요. 물건이 흔해지면은 물건의 가격도 싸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 전 세계 여러 군데의 뉴스를 한번 봐봐요. 전 세계 여러 군데 뉴스를 보면 전 세계 뉴스는 크게 세 가지 뉴스밖에 안 나와요. 요새 코로나 이야기 전혀 안 하거든요. 전 세계 이 뉴스는 보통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인플레이션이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중국 코로나 봉쇄라는 내용이 나와요. 세 번째로는 뭐 중국 코로나 봉쇄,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라는 세 가지를 말하는데 여기에 대해 한 가지만 더 말하면은 공급망 이슈가, 우리가 공급망 병목 현상이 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여러 가지는 실제로는 다 따로따로 일어난 게 아니라 한꺼번에 일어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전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최소한의 지식을 좀 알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세계의 내용을 요걸 기준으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전 세계는 2020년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면은 전 세계가 사람들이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이 돼요. 움직임이 제한이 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물류 이동이 잘 안 되고 사람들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소비가 줄어들게 됐어요. 소비가 줄어든단 말은 반대로 말하면 사람들이 물건을 잘 안 사기 시작을 했다는 거야.
물건을 안 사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되게 되게 힘들어하면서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니까 공장에 물건이 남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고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돈도 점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나 각국 정부에서 뭘 하게 됐냐면은 돈을 무제한적으로 쫙 뿌리게 됐어요. 돈을 뿌리는 방법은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개인에게 현금을 꽂아줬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금리를 떨어뜨려요. 은행의 이자를 떨어뜨려 버리는 방법을 써서 우리가 기업에서 많은 대출을 하고 우리가 개인들이 많이 대출을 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물건보다 돈이 흔해지는 현상이 발생을 했어요. 첫 번째, 전 세계는 현재 돈이 흔하다. 전 세계에 있는 첫 번째 이슈야. 두 번째로는 우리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기저기 나라에서 나라를 봉쇄하기도 하고 봉쇄한 걸 해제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대부분의 전 세계는 코로나는 그냥 우리를 함께하는 이웃 같은 느낌이다 라고 했는데요. 유일하게 한 나라, 중국만은 지금 코로나는 우리의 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코로나 환자가 한 명이라도 나면 그 도시를 전체를 봉쇄를 해가지고 아예 못 움직이게 막아버려요. 그리고 나잖아. 그럼 코로나 그쪽에 있는 걸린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코로나가 낫잖아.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만 코로나 걸린 애들이 다 낫고 나면은 모두 다 코로나가 안 걸리니까 모두 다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물건들은 중국에서 만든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특히 중국에서도 상하이 부근에서 상하이항이 전 세계 물류에 굉장히 허브 같은 역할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지? 전 세계의 물건들이 서로 다 움직이면서 상하이에서 물건을 실어서 미국에도 팔고 중국, 그 다음에 한국에도 팔고 유럽에도 팔아야 되는데 물건이 제때 넘어가지 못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럼 어떻게 되지? 물건은 귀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오케이? 자, 그럼 물건이 귀해지고 돈이 흔해지면은 방금 전에 말했잖아요. 돈과 물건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한 가치를 나타내게 됐지? 당연히 물건이 더 귀한 가치를 갖게 돼요. 그러면 물건의 가격은 올라가 떨어져? 물건의 가격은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게 전 세계에서 벌어진 첫 번째 현상이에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지만 오늘은 첫 번째 현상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전에 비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말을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어떤 거랑 똑같냐면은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내가 10,000원을 갖고 있잖아요. 예전에 10,000원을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10개를 사 먹던 내가 아이스크림을 8개 사 먹게 됐어요.
응? 아이스크림 8개 사 먹게 됐다면 내가 돈은 똑같이 갖고 있더라도 이 돈보다 물건이 더 중요한 가치를 지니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순간에는 우리가 돈을 갖고 있어야 돼요? 물건을 갖고 있어야 돼요? 물건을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면은 개인들, 서민들은 점점 점점 물건을 사기가 힘들어져요. 물건을 사기가 힘들어지니까 이제 개인들은 어떤 말을 하겠나? 이제 이 돈 받고 일하면 난 굶어 죽겠다란 말이 나와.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람들의 임금을 높여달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돼요. 임금을 높여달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은 임금을 사람들이 높여주기 시작을 해요. 임금을 높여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물건의 가격이 또 올라버리는 현상이 발생을 한답니다. 왜냐하면은 임금을 높여주면은 개인들이 돈이 늘어나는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늘어나니까 인플레이션이 또다시 촉발하는 현상이 발생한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전 세계적인 이슈 중 첫 번째 이슈가 공급망 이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인플레이션 이슈는 동일한 현상이 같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뭐냐? 우리가 코로나 상황 때문에 돈을 사람들이 많이 뿌렸다. 돈을 많이 뿌리다 보니까 돈이 흔해졌다. 두 번째, 물건이라는 게 갑자기 돌아다니다 물건이 돌아다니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되었다. 왜냐? 중국이 물건을 안 만드는 현상들이 여러 곳에 있었으니까. 뭐 더 다양하게 말하자면 다양한 걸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물건은 귀해졌다. 물건이 귀해지니까 어떻게 됐다? 물건을 구하기가 힘들어지고 돈은 흔하니까 물건의 가격은 올라간다. 그리고 물건의 가격이 올라간다면 반대로 무슨 말이냐? 네 거 돈은 가치가 점점 하락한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된답니다. 이걸 뭐라 부른다? 인플레이션이라 부른다. 오케이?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나중에는 다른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우리 조금씩 이야기해 보자고요. 끝! 안녕!